뭐 제가 뭐 간단히 작은 스포를 드리자면 용빈 씨는 그 지도 앱을 켜고 길을 찾는 게 아니라 내비게이션을 켜고 길을 찾더라고요.
<laughs> 아, 앱, 네.
그래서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와, 너무 섭외를 잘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확실한 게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저 그걸 키고 다니면서도 나는 길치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찾기를 거의
네. 그쵸.
그쵸.
이제 안내를 해주시니까 용빈 씨가 거의 이십, 삼십 킬로미터 막 뛰어다녀요.
네.
그래야 이게 겨우 막 움직이거든요.
<laughs> 어.
거의 뭐 그 신호등 알고 보면 신호등 하나 건너면 되는 길을 한 세 시간 <laughs> 찾아 헤맵니다.
<gasps> 진짜 길치 그 자체시다. 네, 옆에서 봤을 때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근데 용빈 씨는 길치가 아니라 그냥 걷는 법을 몰라요. 어디로 가야 될지 그 방향성을 전혀 모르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어, 와, 이런 캐릭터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까 요것도 조금 오시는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도 잘 못 찾지 않으셨어요?
<laughs>
네, 계단 어디로 올라가는지를 예, 몰라가지고 뒤돌아갈 뻔했어요.
어.
<laughs> 그 되게 웃기는, 웃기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씨유 편의점이나 이런 편의점을 가면 돈 바꾸는 거를 몰랐어요. <laughs> 저는 그래서 그냥 은행을 가서 이제 돈을 바꿨는데 편의점을 가도 잔돈을 바꿀 수 있다 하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laughs> 알게 돼서 <laughs> 왜 다들 웃으시는, 웃으시는 거죠?
정말 놀, 놀라운 상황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진짜 몰랐던 거를 이번 길치 클럽을 하면서 길치라도 괜찮아를 하면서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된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근데 돈을 왜 그 편의점에서 바꾸신 거죠?
아니요, 편의점이 아니고 은행 가서 바꿨습니다. 네, 잔돈.
야, 왜 그렇게 잔돈을 바꾸신 이유가 있었어요?
그거는 방송을 보시면 아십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어, 같이 여행 한번 가보고 싶다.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네, 너무 또 잘 챙겨주시고 이러셔가지고.
음.
근데 아마 지금도 제 직업 모르실걸요? 제가 아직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
네.
그때 제가 아나운서라고 말씀드렸는데 제 직업은 지금 아세요?
네.
아나운서가 아니고 그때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타로 점 보신다면서. 네.
<laughs>
아니, 해나 누나가 타로마스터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예.
그런, 아, 그랬나요? 네. 아, 저를 완전 그 사람을 몰아가지고 바보로 만드시는
네. <laughs>
아, 타격감이 너무 좋아요.
재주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 우리 저격수 역할을.
아, 저는 용빈 씨가 이런 매력이 있는지 몰랐어요. 처음 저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많이 뵀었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귀공자 스타일, 왕자 스타일의 시크한 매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만나면서 굉장히 엉, 엉뚱하고 귀엽고 뭐 이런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용빈 씨를 만나면 그냥 좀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어. 네. 그쵸. 황태자세요.
아니, 근데 오늘 알았어요.
생깁니다.
개그맨이신지.
아, 오늘 하셨어요?
아, 왜 어느 부분에서 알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아, 검색을 통해서?
네.
아,
예. 개 개그 콘서트? 예. 거기 저 저도 빵 바게트 빵 이렇게 쓰고 출연한 적이 있거든요.
몇 년도에?
네, 이천육 년도요.
저 이천십오 년도 데뷔여서 그때는 아마 없었을 겁니다, 제가.
네, 아, 우리 길치뿐만 아니라 다른 네, 치에서도 네, 섭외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 두 분의 꽁트 아닌 꽁트 네, 잘 봤습니다.